염려.
꽁맹이엄니 하라고?
네.
알겠습니다. 네, 꽁맹이엄니.
네, 공맹 염려.
네.
요즘에 중고차가 겁나게 비싸 불더만 내가 본게. 아 근데 모른 게 무식이 영감이다고 모른 게 500만 원 딱 손해보고 팔아버렸네.
아이고.
아이고 아버지. 멋있다. 어머 멋있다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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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너무 멋있다. 어, 이, 이 눈이 막 둥글둥글 둥글둥글하네요. 아이 무엇이 이렇게 멋있던 것이단가 맛있겠네 연판. 네.
아보카도.
이게 아보카도요? 아 여기 카페는 이름이 무엇인고 겁나 멋- 멋있네. 어 정말 멋있구만. 하나하나가 정성이 다 붙고 얹고 멋스럽고 맛스럽고서 이렇게 부신다요?
응.
이렇게 부숴라 여기다가 음 맛있겠네.
응, 그러지. 아, 앨리스 맛있네.
음 많이들 잡수시오야.
아, 맛있다.
음 감사해요.
어렵다. 음, 맛있다. 오, 아니, 동그라미도 있네요.
음 맛있네. 조카 잡사봐 피디 선생님도. 내가 지금 피부샵을 받아야 쓰겠네.
에?
피부샵 받아야 쓰겠어.
피부샵을
화장 안 했어가 입술만 발랐어가.
아, 뭐 바른 거? 5천 원짜리?
우리 어찌 알았어? 내가 말할게요.
강남 거기 메타프로방스에도 이런 거 있잖아.
응, 그거 봐, 응, 응, 그거 봐요. 거기 있잖아.
네. 아, 프로박스.
치마, 치, 치마 바지하고, 그, 여기, 뭐, 원피스.
응. 어쩔 수 없어. 어쩔 수 없어.
잊어버, 잊어버. 응, 응. <laughs> 오늘 제가 화장을 좀 했습니다. 아, 그냥 올려다 너무 깨째째해서 화장을 조금 했네요. 그런 사람을 정말 싫어하는데, 그 남자야, 또.
그 남자가 누구예요?
응. 아, 내 짝꿍 모르네.
아, 아,
내 짝꿍 몰라? 안 봤어? 근데 그 남자는 정말 젠틀맨이거든요. 맞아요. 근데 그 남자는 속이 없어, 속이. 응, 속이 비어있어. 응?
아.
응.
어떤 것이 바보예요?
그 남자 모든 게 바보, 바보.
바보예요?
분수에 맞지 않고, 그 남자 웃겨. 그 남자는, 그 남자는 승용차 타고 노가다 가서 일하고 싶대.
아, 차는 어떻게 됐어요? 차.
나 승용차 타고 노가다 가서 일하면 쓰겠어? 화물차를 타고 다녀야지. 화물차를 사줘도 안, 산, 안 탄대. 그런 남자가 있더라 이거예요. 미워할 수 없는 당신이기에. 아, 이 집 찻집도 참 멋이네요. 예.
너무 멋있다. 잘 어울리는데요?
음, 이 찻집이 뭔 이름이 뭐다요?
앤셜리.
무엇이라고라? 엔슬리라?
앤, 앤셜리.
어, 잘, 혀가 안 돌아가네.
네. 주제 많잖아요.